네, 안녕하세요. 손회장입니다. 어, 이번에 어, 알려드릴 제품은 에이알 칠천이백 어, 비엑스 수신 겸 자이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에이알 칠천이백 비엑스는 어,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마이크로비스트 마이크로비스트 자이로와 합작을 해서 마이크로비스트 자이로에 위성 안테나가 하나 들어있어요. 여기 어떤 분들은 뭐 마이크로비스트의 짝퉁이니 마이크로비스트보다 성능이 떨어지니 그러시는데 제발 그러지 마세요. 똑같은 회사에서 똑같은 기판 납품받아서 거기에 수신기만 장착한 겁니다. 그리고 이 제품에 대해서 warranty는 구매하신 날짜부터 일 년입니다. 물론 저희 용산알씨에서 배급하고 어, 용산알씨나 용산알씨 협력업체에서 구매하신 제품에 한해서만 일 년 동안 수리를 해드리고요. 신품은 무조건 새 제품으로 교환해드립니다. 그리고 이거 자이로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 수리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마 이거 요거는 다른 조종 저기 제품들하고 틀리게 수리 기간이 거의 한 빠르면 이 주, 늦어도 한 달 내에는 제가 책임지고 처리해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팅 방법은 처음에 보시면 셋업 메뉴가 있고 밑에 보시면 어, 파라미터 메뉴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셋업은 기본 셋업이고요. 파라미터는 이 자이로의 어떤 성능을 그냥 부가적으로 옵션적으로 선택하는 거예요. 그럼 처음부터 처음에 셋업 리스트인데 셋업을 들어가는 방법은 여기 버튼 보시죠. 이 버튼을 한 오 초 이상 누르고 있으면 처음에는 이 state 불이 빠르게 깜빡거려요. 그러다가 딱 점등이 돼요. solid라 그러죠. 딱 들어오면 A 버튼에 A에 불이 들어와요. 그럼 A 메뉴에 세팅이 준비가 된 거예요. 그러면 여기 보면 state 버튼에 이 A 메뉴의 A 메뉴의 상태에 대해서 이제 불빛, 불빛으로 나타내요. 그게 뭐냐면 여기 보시면 off, 불이 꺼져 있으면 이쪽 창에 있는 메뉴가 세팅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퍼플, 보라색이 떠 있으면 이쪽 창의 메뉴가 세팅이 되어 있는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red flashing, red 빨간색 불이 반짝거리면 이 메뉴가 세팅이 되어 있는 거고, 그 다음 red solid, solid는 점등이 됐다는 얘기예요. 요렇게 요, 요 메뉴. 그 다음에 blue flashing, 파란색이 반짝거리는 거고, blue solid, 파란색 불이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블레이드사의 어, 자이로들은 거의 이렇게 flat하게 눕혀놓죠. 그리고 뭐 더 작은 타 회사들은 기체 프레임 옆에 붙이겠죠. 이렇게 이렇게 붙이면 이게 세팅을 바꿔주는 거예요. 이거는 hori, horizontal upright라고 그러죠. vertical이라고 해놨네요. 저기 horizontal 좀 수평이죠. 어, vertical로 해서 수직으로 돼 있을 때 upright 위로 서 있을 때 red solid가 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가 내가 우리가 세팅하는데 이게 flat이잖아. 이렇게 수평이잖아. 근데 여기 state 번에 어, state 여기 창에 빨간색 불이 들어와 있어. 그럼 파란색 불로 바꿔야 되잖아요. 그때는 rudder stick 있죠. 조종기 rudder stick을 왼쪽이든 오른쪽으로 치면 이 state 불이 바뀌어요. 바뀌어서 내가 원하는 불빛이 들어오면 그때 세팅이 된 거예요. 그리고 나서 B 메뉴로 누르는 거예요. 이거 누르면 그 다음에 B 창으로 불이 들어올 거예요. 그럼 B 창이 뭐냐면 swash servo frequency인데, 아, 보통 일반적인 요새 모든 스펙트럼 저기 뭐냐 서보 이외에 뭐 삼백삼십삼 헤르츠가 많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삼백삼십삼 헤르츠 서보를 뭐 이백 헤르츠에도 써보고 백이십 헤르츠에도 써봤는데 별로 못 느끼겠어요. 이걸 뭐 느끼시는 분들은 맞춰서 쓰시면 되고, 이 swash servo의 frequency는 옛날에는 없던 메뉴였는데 이게 삼축 자이로가 생기면서 그 서보의 주파수에 대해서 상당히 민감한가 봐요. 근데 저는 이걸 못 느끼겠어요. 그런데 C번 또 누르면 이제 누르면 또 C로 넘어가겠죠. 그럼 C로 갔을 때 이게 정말 중요해요. Tail servo center position pulse length가 뭐냐면은 이게 tail servo가 중립을 잡는 신호를 알려주는 거예요. 일반적인 swash servo는 일오이공이에요. 일오이공인데 좀 속도가 빠른 거 있죠. 물론 rudder servo도 일오이공이 있어요. 있지만 조금 속도가 빠른 놈들은 칠육공이나 칠육공이 있어요. 그래서 특이하게 국산 제품 중에 어 뭐더라? 그 서보는, 아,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그 서보는 아, 로지텍 로지텍 서보는 그 tail servo frequency가 구육공이에요. 참 특이하죠. 그리고 어, 앞전에 하이텍 서보도 로, 로지텍 서보 합작을 해서 만든 마이크로 rudder servo도 구육공이 있어요. 그러니까 원하는 대로 rudder stick을 쳐서 세팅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off가 되면 구육공이고 red solid면 어, 칠육공이고 blue solid면 일이오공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많은 원하는 state 버튼에 불이 들어오면 또 눌러요. 누르면 D로 가겠죠. D가 tail servo frequency인데 이것도 거의 요새는 삼삼삼이 많죠. 그리고 소형들은 좀 틀리고 스펙트럼은 오십엑스에 들어있는 스펙트럼은 이백, 이백칠십 헤르츠고 그 원하시는 대로 가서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또 눌러요. 누르면 tail servo rotor end point는 뭐냐면 이건 이제 세팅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일단 rudder stick을, rudder stick이 방향이 일단 맞게 움직여야 되겠죠. Rudder stick을 이렇게 쭉 치고 있으면 swash, 어, tail slide가 이렇게 여기 많이 벽이면 쭉 가요. 살짝만 치고 있으면 계속 치, 치는 만큼 가네요. 살짝만 치고 있으면 쭉 계속 가거든요. 갔을 때 더 스틱을 딱 떼요. 떼면 얘 가다가 딱 서요. 그때 여기 state 불이 변해요. 변하면서 깜빡깜빡하다 딱 들어와요. 그러면 이쪽 값이 인식이 된 거예요. 그럼 반대쪽에 여기 tail rotor 있는 부분까지 또 반대로 밀어요. 밀면 쭉 갈 거 아니에요? 쭉 가서 딱 설 때 스틱을 딱 떼요. 그럼 여기서 불이 또 깜빡깜빡깜빡하다 딱 서요. 그러면 이 rudder, 어, 서보의 limit, 총 타각량을 설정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이 타각이 설정이 잘못되면, 그러니까 타각이 적게 들어가면 피치를 팍 쳤을 때 rudder가 돌겠죠. 왜냐면 안 돌 만큼 피치각을 줘야 되는데 자이로에서 더 이상 못 가게 하니까. 반대로 이게 너무 많이 밀고 있으면, 너무 많이 밀고 있으면 서보가 고장이 나겠죠. 그래서 항상 매번 추락해서 rudder linkage나 rudder servo 붐대를 갈았을 때는 이 메뉴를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tail sensor direction, 이게 뭐냐면 이렇게 라다 서보를 이렇게 헬기를 이렇게 이렇게 움직였을 때 rudder가 반, 어, 자이로가 반대로 먹어. 그때 이제 rudder stick을 쳐서 normal reverse, normal reverse인데 이걸 확인하는 방법은 헬기 슬라이, 헬기를 이렇게 꼬리를 이렇게 들고 헬기 이렇게 헬기 rudder가 이렇게 슬라이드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들고 이렇게 움직였을 때 이렇게 붐대가 이렇게 있죠. 붐대가 이렇게 움직였을 때 tail slide가 이렇게 이렇게 움직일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슬라이드가 슬라이드가 왼쪽으로 움직였을 때 이게 이렇게 오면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되면 방향이 맞는 거고, 반대로 가는 대로 같이 따라가면 이게 거의 다 반대예요. 그래서 뭐 물론 헬기마다 틀릴 수는 있겠지만 보통 보편적으로 라다를 쳤을 때 이쪽으로 움직이면 맞는 거예요. 맞는 거니까 요게 반대로 움직인다. 그때 라다 스틱을 써 쳐서 sensor direction에 맞게끔 해서 불을 불빛을 조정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됐으면 내려가고, 그 다음에 이게 정말 중요해요. <laughs> 다 중요하지만 이게 기본 세팅인데 G 메뉴가 헬리콥터 세팅에서 가장 중요한 거예요. 가장 중요한 게 아니고 가장 기본입니다. 이 기본이 뭐냐 하면은 G 메뉴로 가면 swash servo가 일단 중립으로 가요. 근데 이, 여기서 트릭이 있어요. 여기서 중립을 잡으면 안 돼요. 그때 G 메뉴로 가서 rudder를 한번 쳐요. Rudder stick 한번 치면 얘가 어디 한쪽 서보가 칙칙칙 옆에서 이렇게 칙칙칙 하고 움직일 거예요. 그럼 그 서보의 중립을 잡는 건데 이때 모든 서보가 중립이 돼 있는 거예요. 그때 servo horn을 꼽아서 서보가 이렇게 있으면, 서보는 보통 이렇게 이렇게 서보가 이렇게 사각형으로 달려 있으면 이렇게 구십 도를 맞춰서 맞추는 거겠죠. 근데 서보를 아무리 꼽아도 이렇게 아무리 꼽아도 중립이 안 나와. 근데 이 서보가 rudder를 쳐서 칙칙 움직였어. 그때 이걸 어떻게 조정을 하냐면, rudder를 쳐서 이 서보를 움직였으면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엘리베이터 스틱 있죠. 엘리베이터 스틱을 밀거나 당기면 이게 움직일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요. 그러면 그때 중립이 되면 그대로 놔두고 또 rudder stick을 쳐요. 그럼 여기 중립이 됐으면, 중립, 내가 원하는 중립이 됐어요. 그럼 rudder stick을 치면 그 다음 서보로 움직여요. 그리고 그 서보도 똑같은 방식으로 서보 horn을 꼽고 중립이 안 맞아. 안 맞으면 엘리베이터 스틱을 쳐서 이걸 중립을 맞추는 거예요. 그리고 rudder stick을 치면 빠져나오겠죠. 세 번 움직이고 한 번을 더 치면 이제 총체적인 중립인데 그 중립이 중립이 아니에요. rudder stick을 쳐야 중립이 맞는 거예요. 일단 rudder stick을 한번 쳐서 모든 서보가 한번 세, 세 개의 서보 중에 하나가 움직였을 때 그때 다 중립을 맞추고 이때 피치 게이지를 꼽아서 영도를 맞추셔야 돼요. 정말 중요한 겁니다. 모든 서보의 중립을 맞추고 난 다음에 swash tool을 쓴다면 헤드를 뽑고 다 중립을 맞춘 상태에서 swash tool을 끼우고 그 swash를 끼운 상태에서 linkage를 조정해서 swash tool에 딱 맞게끔 세팅하고 그 다음에 헤드를 꼽아서 헤드를 꼽아서 pitch linkage 있겠죠? 이 피치 그립에 가는 pitch linkage를 조절해서 이때 영도를 맞추는 거예요. 이게 정말 중요한 겁니다. 영도를 맞추고 다 됐으면 그 다음에 이제 swash mixer로 가는 거예요. 여기서 믹서가 뭐 그 자율에 따라 틀리겠지만 에이알 칠천이백 비에스는 백이십 도입니다. 무조건 백이십 도로 맞추셔야 돼요. 아, 에이알 칠천이백 비엑스가 백이십 도가 아니고 블레이드 헬기가 백이십 도입니다. 그 만약 만약에 히로보 헬기나 지알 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백사십 도 씨지피엠이 있죠. 그럴 때는 이제 요것도 똑같다시피 이렇게 바꿔서 쓰시는 거예요. 그리고 I 메뉴로 가시면 swash plate direction인데 이게 뭐냐면 피치를 움직였을 때 피치를 움직였을 때 서보가 이렇게 서보가 swash가 이렇게 했으면 막 이렇게 움직여요. 막 이렇게. 그럼 이게 swash 서보가 제대로 안 움직인다는 뜻이죠. 그때는 rudder를 하나씩 치면 이게 칙칙칙 거리면서 어느 순간 수평이 탁 될 거예요. G 메뉴로 맞췄다면. 근데 이때 피치를 쳤는데 올라가거나 내려가면 되는 거야. 이게 찐따가 안 나고 올라가고 내려가면 되는 건데 여기서 방향은 자이로에서 세팅하는 게 아니에요. 조종기에서 만약에 피치가 거꾸로 먹거나 aileron은 오른쪽에 쳤는데 이게 왼쪽으로 가. 그럼 여기서 세팅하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조종기에서 조종기에서 세팅을 하시는 거예요. 모든 방향은. 근데 여기서 세팅을 하는 방법은 swash가 일단 수평이 잡고 피치를 쳤을 때 세 개가 똑같이 움직이면 여기서 세팅은 끝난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나머지 어, 헬기의 방향은 조종기에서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swash plate cyclic geometry.
이 자이로의 특성이 이 값이 인식이 돼야지만 제대로 움직여요. 이게 the most important thing이에요. <laughs> 이게 뭐냐면 가장 중요한 거예요. 모든 게 중요하죠. 근데 그게 가장 중요한 게, 중요한 게 이거를 세팅하는 방법은 뭐냐면 G 메뉴에서 정확하게 영 도로 맞추셔야 돼요. 그리고 스로틀 스틱을 쓱 올려서 영 도로 맞추세요. 피치, 이건 피치 게이지를 꼽아놔야 되겠죠? 피치 게이지를 꼽고 영 도가 됐을 때 이거 엘로, aileron을 영 도에서 안 움직이게끔 해서 쭉 오른쪽으로, 오른, aileron 스틱을 오른쪽으로 쭉 치면, 오른쪽으로 쭉 치면 이게 위아래로 잘 안 움직이게 정말 잘 하셔야 돼요. 쭉 치면 이게 피치가 쭉 움직여요. 그래서 쭉 치다 보면 육 도가 돼. 그럼 피치 게이지 육 도가 됐을 때, 됐을 때 여기 파라미터 시-, 여기, 여기 state 버-, 여기 창에 파란불이 들어오면 육 도가 됐을 때 파란불이 들어와 있으면 된 거예요. 오 점 오 도에 들어와 있어도 된 건데 육 도까지 움직이세요. 그래서 육 도까지 가서 스틱을 떼서 파란색이 들어왔는지 확인하고 되면 된 건데 문제는 파란불이 안 들어와. 피치 게이지는 육 도야. 안 들어와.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될 때까지 linkage를 조정하셔야 돼요. linkage를 조정하셔가지고 맞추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끝난 거고, 그 다음에 Collective Pitch Range예요. Collective Pitch Range가 뭐냐면 어, 최대 피치 각을 설정을 하는 거예요. 최대 피치 각을 설정하는데 이건 어떻게 설정하냐? 일반 피치 커브가 영, 오십, 백이 돼 있어야 되겠죠. 그 상태에서 이 메뉴로 넘어갔을 때 맨 밑으로 내려요. 그때 피치 게이지를 봐. 피치 게이지를 봤는데 각도가 적어. 적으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왼쪽이든 오른쪽으로 치면 피치가 늘거나 줄어요. 그래서 오, 매, 오른쪽 스틱은 맨 밑으로 내린 상태에서 라다 스틱을 쳐서 이 피치의 최대 타각을, 태가, 최대 타각값을 설정을 해주는 건데, 이게 설정한 만큼 내가 원하는, 뭐 난 십이 도만 쓰겠어. 그럼 십이 도까지만 쓱 가서 딱 서는 거예요. 서서 그때 멈춰. 그러면 그게 인식해요. 그 다음에 쭉 올려서 밑에가 십이 도니까 위에도 십이 도를 써야 되겠죠. 그리고 맨 밑에가 십삼 점 오 도면 맨 위에도 십삼 점 오 도를 쓰는 거예요. 그러면 스틱을 또 피치 스틱을 쓱 올려요. 끝까지 올려서 피치 각을 봐. 보고 또 라다를 왼쪽에도 오른쪽을 치면 줄거나 늘 거예요. 원하는 만큼 가서 섰을 때 한 삼 초간 기다렸다가 세팅이 끝난 거예요. 그럼 다시 밑으로 내렸다가 피치가 정확하게 됐는지, 다시 위로 올렸다가 피치가 정확하게 세팅이 됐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넘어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swash plate cycling limit인데, 이거는 뭐냐면은 어, 여기 저기 있죠. Move aileron elevator and pitch stick을 어, 움직여서 어, 마이너스 adjust max limit with tail stick. 그러니까 tail stick, rudder stick을 이용해서 이 피치를 다 쳤을 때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다 쳤을 때 저기 뭐 타각 값을 설정하는 건데, 보통 제가 세팅하는 방법은 피치가 영 도에서 aileron을 쳤을 때 십일 점 오 도에서 십이 도를 세팅해요. 그럼 얘가 십이 도 이상 안 넘어가요. 절대 안 넘어가요. 근데 이렇게 하면 뭐가 되냐면 일반인들은 둔해서 못 띄울 수는 있어요. 근데 여기서 하나를 얻으면 하나를 잃는 거예요. 잃는 거예요. Cyclic pitch를 둔하게 쓰는 대신에 collective pitch를 많이 쓰는 거예요. Cyclic은 좌우 앞뒤의 반응을 얘기하는 거고 타각을 얘기하는 거고, collective는 메인 피치각을 얘기하는 거예요. 어차피 넘어가는 것도 피치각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 피치를 최대한 적게 쓰고 최대한 적게 쓰고 메인 피치를 많이 써서 제가 원하는 flight style은 fast flight예요. 빠른 비행을 원하는 거예요. 그럼 빠른 비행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Collective pitch가 많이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저는 세팅을 collecti, collective pitch를 많이 쓰고 cyclic pitch는 적게 쓰는데, 제가 원하는 세팅은 십일 점 오 도에서 이십이 도 사이에서 중립에서 쳤을 때 타각을 십일 점 오 도로 elevate rudder stick을 쳐서 이거 앵글을 맞춰요. 맞추고 반대로 헬기가, 그게 보통 헬기가 정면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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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죠. 이렇게 이렇게 피치 이렇게 돼 있죠. 이게 로타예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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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타고 이게 메인 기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피치를 보잖아요. 그러면 요거는 이제 aileron 타 저기 limit잖아요. Aileron limit. 그러면 이게 여기서 회전을 이렇게 시켜요. 수평이 잡힌 상태에서 로타를. 그럼 피치 게이지가 여기 있겠죠. 여기서 이제 엘리베이터를 당기는 거예요. 피치가 영 도에서 엘리베이터를 당겨서 이때도 저는 십일 점 일 도에서 십이 도를 세팅을 합니다. 그런 식으로 하는 거고요. 아, 그 다음에 swash plate sense direction. 이거 세팅 잘못하면 처녀 비행에 작살나죠. 정말 작살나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기체를 들었을 때 swash가, swash가, swash가 이렇게 있고 기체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움직여야 되겠어요? 내가 기체를 이렇게 기울잖아요. 이렇게. 만약에 앞에서 봤을 때 여기 앞이에요. 이제 꼬리가 이렇게 됐겠죠. 이렇게 됐으면 기체를 봤을 때 이렇게 기울면 이 swash는 이렇게 움직여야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그죠? 그리고 옆으로 뒤에서, 그러니까 옆에서 봤을 때 이게, 이게, 이게 옆이에요. 이게 여기, 여기 옆이라 생각하면 이게 여기 swash면 기체를 이렇게 기울면 보통 이렇게잖아요. 근데 이게 swash면 swash는 swash는 이렇게 움직여야 되겠죠. 이렇게. 이거 세팅하는 거예요. 만약에 이렇게 했는데 이게 이게 swash고 이게 기체면 이게 같이 움직여요. 이렇게 이게 이렇게, 이렇게 같이 움직여요. 그럼 난리 납니다. 뭐 돈으로 해결하면 돼요. 이거 세팅 정말 중요한 거예요. 이거 안 되면 그냥 작살 나는 겁니다. 그 다음에 Pirouette Optimization Direction, 이게 뭐냐면, 아, 이거 정말 좋은 기능이에요. 요새 헬기 쓰리디 하면서 제일 재밌는 거 있죠. 라다 돌리면서 회전을 하면서 위아래로 pumping하는 거. 아, 요새 저 이거 재밌어요. 이거를, 이거를 세팅하는 거예요. 뭐냐면, 이 메뉴로 가면, 아, 예를 들 기체가 없구나. 이 메뉴로 가면, swash가, 이게 swash면, 이게 swash면, swash가 어느 한쪽으로 탁 기울어요, 이렇게. 그럼 헬기가 이쪽 방향이라 치면, 이렇게 기울죠? 그러면, 이거를 세팅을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렇게 기체가 이렇게 같이 회전을 하잖아요, swash랑. 그럼 이게 swash면 이게 회전을 이렇게 하잖아요. 회전을 하면 이 면이 구십, 백이십 도니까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겠죠. swash 볼이. 그럼 여기가 올라가 있어. 여기가 내려가 있고. 그러면 swash를 돌리면 돌리면 여기가 올라가 있으니까 보통 이렇게 가야 막 정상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여기 올라가 있으면 돌리면 이렇게 가야 정상이잖아요. 이렇게. 근데 이거는 뭐냐면 여기가 올라가 있으면 swash가 회전을 하면 이 포지션에 왔을 때 swash가 여기 올라가야 돼. 이렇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실지 모르겠다. 만약에 이렇게 되는데 구십 도를 돌리는데 이렇게 내려와. 그럼 이때 rudder stick을 쳐서 방향을 바꾸는 거예요. 회전을 시켰을 때 swash가 항상 올라가 있는 부분이 항상 올라가 있어야 돼요. 그럼 세팅이 끝난 거예요. 이게 이렇게 해서 이제 setup 메뉴가 세팅이 끝난 거고, 그 다음에 파라미터 메뉴인데, 아, 이거 정말 재밌는 기능이에요. 근데 이 기능은 거의 쓰실 필요 없어요. 근데 이게 그래도 설명을 해야 되겠죠. 이 기능이 뭐냐면, 일단 헬기를 이 세팅에서 헬기를 띄웠는데, 아, 파라미터 세팅을 먼저 들어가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죠. 처음에 자이로를 다 플러그했을 때 다 부팅이 끝나고 이게 살짝 누르고 있으면 빠르게 깜빡거려요. 그때 떼는 거예요. 계속 누르고 있으면 setup 메뉴로 들어간다 그랬죠. 순간에 스타트 버튼이 빠르게 깜빡거리면 딱 떼는 거예요. 떼면 이제 이 메뉴가, 이 메뉴에서 A 메뉴가 되는 겁니다. 그럼 이 A 메뉴는 뭐냐? 이렇게 적혀있죠. Swash plate cyclic center adjustment. 이게 뭐냐면은 옛날로 따지면 trim 잡는 거예요. Trim. 뭔 trim 잡는 거냐면, 헬기를 내가 linkage를 아무리 조립을 잘했어. 근데 무게 중심이 좀 안 맞거나 좀 slight하게, 그러니까 약간 무게가 저기 중심이 안 맞아. 헬기가 한쪽으로 흘러. 무풍일 때 해야 돼요. 바람 분다고 바람 부는 때 하시면 안 돼요. 이거는 무풍일 때 하는데 헬기가 자꾸만 뒤로 오거나 옆으로 가. 그럼 이때 이 메뉴에서 엘로, 엘리베이터가 뒤로 오면 이 메뉴 들어갔을 때 여기 보죠. Aileron elevator stick을 reset with tail stick으로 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aileron 엘, tail stick을 치면 이제 리셋이 되는 거고, 엘리베이터는 그러니까 헬기가 뒤로 오면 엘리베이터를 살짝 살짝 밀면 swash가 앞으로 살짝 살짝 기울어요. 중립 잡아주는 거예요. 이거 별거 아니에요. 근데 모든 헬기가 세팅 tool을 얹어서 세팅을 맞추면 거의 hovering이 돼요. 근데 그래도 이게 어느 순간 좀 swash가 어느 정도 기울어야 세팅이 저기 제대로 되는 게 있어요. 그때 swash를 중립을 잡아주는 메뉴예요. 어, 그리고 control behavior, 이게 뭐냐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limit 세팅을 줄여놓으면 헬기가 둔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좀 빠르게 움직이고 싶어. 혹은, 혹은 너무 예민해. 이거 내가 생각하는 그 사람마다 틀릴 거 아니에요. 예민할 수도 있고 둔할 수도 있고 딱 맞을 수도 있잖아요. 그때 얘기하는 거예요. 그때 쓰는 건데, 노멀? 아주 노멀한 거예요. 패턴 비행이나 이랬을 때. 스포츠 조금 예민하고, 프로 조금 더 예민하고, 익스트림 아주 예민하고, 아주 예민해도 일반인이 예민 안 하다고 느낄 때는 타각값을 늘리시면 돼요. 그리고 이 transmitter는 뭐냐면은 어, 조종기의 타각값이나 dual rate 값을 먹는다는 얘기예요. 근데 저는 이거 한 번도 안 써봤어요. 그냥 저는 프로나 익스트림을 넣고 써요. 그리고 이제 swash, 그 다음 C 메뉴 넘어가는 방법 똑같습니다. 세팅이 다 되면 그냥 누르면 그 다음 창 또 A, B가 표시가 돼요. 그때 이제 C가 왔을 때 swash plate pitching up behavior가 뭐냐면은 어 그러니까 swash가 이제 움직이는 pitching up 움직이는 값을 설정하는 건데, 저는 이건 안 건드려 봤어요. 저도 이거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 요거 값은 일단 넘어갈게요. 그리고 이제 tail lock gain, 요건 좀 재밌어요. 이게 뭐냐면은 테일이 탁 섰었는데 막 감도가 안 좋아. 감도가 막 떨어져. 근데 좀 이렇게 서는 느낌이 안 나. 그때 감도는 줄이면서 tail lock gain, gain 값을 올릴 수가 있어요. 이 기능에서 이게 재밌더라고요. 테일이 막 헌팅이 들어와. 감도를 줄였어. 줄이니까 헬기가 막 흐느적거려. 근데 난 이게 테일이 막 짱짱한 걸 원해. 그때 이 값을 늘리고 줄여서 쓰는 값 그거예요. 그때 이게 또 재밌는 기능이죠. 또 밑에 가면 또 더 재밌는 기능이 있어요. 아직 제가 모르는 게 또 있어요. 그 다음에 이 stick deadbed인데 이거 아직 제가 공부 못해서 이거 다음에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그 다음에 어 torque precon 뭐야 이거 torque <laughs> compensation 이것도 안 해봤어요. 이게 뭐 이거는 아직 제가 공부를 좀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건 안 했으니까 그렇게 제가 모른다면 뭐 굳이 뭐 그렇게 필요 없다는 기능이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G Cyclic Response 이것도 똑같은 거예요. 이제 이게 뭐냐면은 처음에 키를 쳤을 때 그러니까 점점점 조금 쳤을 이게 그렇게 아까 조종기 설명에서 보시면 이제 exponential 값을 나타내는 것 같은데 저는 이게 노멀로 쓰고 있는데 그냥 살짝 쳤을 때 이제 slightly increase 약간씩 더 증가한다는 얘기고, 그러니까 많이 조금 증가하는 거니까 보통 증가고 많이 아주 많이 이거니까 이거는 그냥 노멀에 놓고 쓰시면 될 거예요. 이것도 뭐 한 번씩 재미삼아 한번 바꿔가면서 세팅하는 것도 재밌겠죠. 그렇게 쓰시면 되고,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재미, 재밌다는 기능이 뭐냐면 피치 부스터가 있어요. 아, 일반 그 삼축 자이로를 쓰게 되면 이게 헬기가 뜨기 전에 보면 이게 swash가 되게 이게 막 굼, 굼벵이처럼 움직여요. 그러면 일반 저기 뭐냐 유저분들께서는 아, 이 저 swash 저렇게 굼뜨게 움직이는데 헬기가 제대로 넘어갈까?
넘어갑니다. <laughs> 밑에 있을 때랑 돌 때랑 틀려요. 거기서 피치를 쳤는데 피치도 되게 둔하게 움직이죠. 근데 이게 재밌는 기능이 뭐냐면은 이 기능을 잘못 설정하면 어떻게 보면 헬기가 막 뭐라 그럴까, 까분다 그럴까? 되게 예민할 수 있어요. 이건 자기 손에 맞게끔 쓰세요. 예, 저 같은 경우는 오오공엑스는 영록이에 오오공엑스는 피치 부스트가 하이로 돼 있어요. 재밌다 그러더라고요. 이게 이게 뭐냐면은 피치를 팍 쳤을 때 속도를 빠르게 해주는 거예요. 물론 서보 속도보다 더 빠르게 안 됩니다. 서보 속도의 최대 속도 내에서 피치가 자이로가 sensing을 하는 조건에서 이게 푸치, 피, boost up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이고 전화가 오네. 아, 잠시만요. 그리고 저기 뭐냐 피치를 조금만 쳤는데도 팍 움직이게끔, 그리고 쳤을 때 더 빨리 움직이게끔 하는, 어 그러니까 smackdown이나 이런 거 할 때 이게 사이클 피치를 빨리 움직이게끔 하는 기능인데, 저는 이제 요 파라미터 메뉴 중에서 그냥 일반인들을 너무 일반인들이 아니죠. 그냥 유저들이 어 유저들한테 그냥 건들 거는 딱 두 가지예요. 딱 두 가지가 뭐냐면 Cyclic Center Adjustment, 이거는 이거는 세팅을 잘 해놓으면 거의 건들 일은 없는데, 그래도 뭐 세팅이 제대로 안 되면 이걸 건드려야 되겠죠. 그리고 나서 B 메뉴까지만 건드리시면 돼요. B 메뉴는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죠. 이게 너무 둔하게 넘어가. 그러면 여기 맞춰서 자기 자기 성향에 맞춰서 맞추시면 돼요. 맞추시는 방법은 똑같아요. 메뉴로 가서 radar stick 치면 radar stick대로 불빛이 반짝거리죠. 그럼 원하는 반짝거리는 거나 들어와 있는 불에 맞 되면 세팅이 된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에이알 칠천이백 비엑스에서 간단하게 어, 이십육 분이나 되네요. 간단하진 않네요. 이렇게 해서 어, 에이알 칠천이백 비엑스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